햇님들 안녕하세요. 햇님들 오랜만에 제가 혼자서 찾아뵙게 됐습니다. 단독으로. <laughs> 햇님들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토끼토끼 옥토끼 한수애입니다. <laughs> 아, 제가 영상을 오랜만에 혼자 찍게 됐는데요. 한번 오늘 열일을 하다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입이 열 개, 천 개가 돼서 다다다다다다 하고 가볼 예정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전 이야기, 전 시간에 이어서 저희 정말 이만갑에서도 나오지 않았던 그 사랑의 큐피드? <laughs> 예, 저희 신우가 짜잔하고 등장을 하죠. 저희 신우가 저한테 이제 명품 립, 립스틱을 사주시고 이제 가는 걸로 거, 거기서 이제 끝을 맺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드라마 작가 한수애, <laughs> 연출 한수애, <laughs> 주연 한수애 <laughs> 막 이러면서 오늘 북치고 장구치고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면 전 시간에 저희 언니가 아 이제 정말 정말 이거는 어떻게 얘기를 제가 들을 수가 없는 게 둘이 그렇게 뭐 티격태격 하다가 제가 이제 끌려 들어간 판에 갑자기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언니가 아 뭐 이제 내 동생이 좋아하는 여자로 헛갈리게 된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아, 이제 한수애라는 애가 아, 내 동생이 관심 있게 보는 애인가 보다. 근데 우리 햇님들 그거 아세요? 저희 신우가 훗날에 제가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해, 저, 저, 저한테 이제 해줬던 얘기인데, 어, 저희 신랑이 정말 비혼주의자였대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셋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들만 배제한 <laughs> 시댁 식구가 이렇게 모여 앉으면 항상 하는 말이, 아유, 저놈 자식이 언제 결혼을 하겠나, 이런 게 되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대요. 근데 언니가 이제 언니 그 회사에 저희 신랑을 영입을 하게 되면서부터 이제 어 이제 해외 파견이라는 것을 내보내게 되거든요. 내보내면서 그 또 언니가 그 이제 저희 신우가 너무 그 이제 어릴 때부터 키웠던 그 정이 있어서 엄마 같잖아요. 그래서 아유, 저거를 물가에 애, 놓, 애 내놓는 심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몰래 이제 점집에 가셔가지고 점을 보셨답니다. 근데 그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그 점쟁이가 아, 그 나라에 가면 그 동생분이 결혼을 하신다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에이 무슨 소리예요. 걔는 비혼주의자예요. 그러니까 아이 아니라고 거기서 이제 인연을 만나서 꼭 결혼을 하게 되실 거라 그래가지고 그래도 기분은 좋다. 음. 기분은 좋다 그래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이, 립 서비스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파견을 내보냈는데 내보내서 이제 한 일, 이 년 정도 있으니까 아, 그 뭐 평양식당에 막 다니고 이런데 막 이러면서 언니가 거기서 싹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눈여겨보셨던 거예요. 근데 어머? 얘가 갑자기 어, 어떤 애 보고 내 사랑이라 그랬어 막 이러니까 언니가 거기서 이제 확, 아, 이게 정말, 정말일까? 이런 생각으로 뒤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밀어주시니까 어, 한마디로 말해서 붙는 불에 이제 막 부채질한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런 격이 됐던 거예요. 혹시나 해가지고. 근데 <laughs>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방이 직방이다 막. 아니, 아니, 내가 사실은 그렇게 되리라고 그런 건 아닌데 정말 내 뜻대로 됐던, 되는 그런 상황을 한 번씩은 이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 언니 기억 속에는, 이제 저희 신우 기억 속에는 제가 아, 우리 동생이 좋아하는 애구나 이렇게 이제 딱 찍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그 한국으로 와가지고 사업 보고를 하잖아요. 저, 저희 신랑이 이제 그, 그 전반적인, 어, 회사, 회사의 전반적인 그 재정 상태를 책임지고 있던 상태라서 매일 이제 보고를 했대요. 보고를 하고 맨 마지막에 항상 어, 예, 이렇게 됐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남았지. 계속 이래, 이러셔가지고 뭐, 뭐요? 뭐가 남았죠? 저 사업 보고를 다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야! 수애 얘기는 왜 안 해? 뭐 이러시면서 계속 이제 제 얘기를 간접적으로 이제 물어보신 거예요. 수애는 뭐해? 어떻게 지내? 그러면서 내, 막 하물며 막 내가 준 립스틱 발랐디? 막 이렇게 물어보시고 어, 그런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신랑이 저랑 완전 상관이 없던 신랑이 와서 이제 저한테 관심이 가게 생긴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계속 대표님이 뭐해? 걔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어? 뭐 이렇게 물어보다 보니까 뭐라도 어, 지금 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한 번씩 올 때마다 그래도 어, 제가 그냥 잘 지내고 있다는 그런 정도로 이제 눈에 이제 이, 이 한수애라는 인간이 들어오게 생긴 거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느샌가 이제 제 일거수일투족을 이제 보게 된 거예요. 그런데 oh my god, 이 상황이 어떻게 또 이렇게 발전이 되냐면, 하루는 이제 저희 사수가, 네, 저를 엄청 갈구던 그 사수가 어, 되게 이제 조장이 신임을 했던 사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중요 봉사가 있었는데 그 사수를 이제 그 중요 봉사에다 옮겨놓고 부사수로 있던 저를 이제 어, 우리 신랑이랑 같이 하는 그 일행분 사, 그러니까 왜냐면 푼다치라도 아니까 거기 가서 봉사를 해라 하고 이제 제가 이제 그날은 어, 주봉사가 된 거죠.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방에 이제 들어갔는데 그 방 분위기가 정말 재밌었어요. 그래서 제가 와, 이게 그 사수가 한 번 들어가면 방에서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쟤는 왜 저렇게 그 저기 매일 보는 사람인데 뭐가 그렇게 재밌어서 안 나오냐 했더니 거기 이제 같이 오시는 일행분들이 그렇게 웃긴 거예요. 저는 그때 정말 이제 해외 나가서 웃어보지 못한 웃음을 그때 다 웃은 것 같습니다. 너무 웃기셔가지고 그 옆에 같이 오시는 그, 그분이 아직도 지금 연락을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웃기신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제 어깨 너머로 이제 훔쳐보다 보니까 어, 이분들이 뭘 좋아하고 어떤 걸 안 좋아하고 이제 귀를 듣고 이런 거가 있다 보니까 능숙하게 다 이렇게 해버렸어요. 봉사를 다 해버리니까 어, 그러니까 이분들도 낯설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봤던 서비스, 서빙을 이제 받다 보니까 아, 얘도 괜찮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죠. 그리고 봉사가 이제 다 끝나고 서빙이 끝나고 이제 맨 마지막에 그때 또 기분이 되게 좋아가지고 막 노래 부르고 이제 이러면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가면서 저한테 이제 저희 신랑이, 아 그때는 저희 신랑이 아니었지만 그 저랑 그렇게 악연으로 만났던 사람이 저한테 처음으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와, 너 진짜 되게 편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야, 너 진짜 되게 편하다, 너, 너 되게 편해 막 이런 그 뉘앙스를 되게 그냥 임, 그 임팩트 있게 팍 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나갔어요. 그래서 너, 너, 너 그러면서 너 되게 편하다 막 이러면서 나갔는데 그때 되게 뿌듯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 내가 인정받았다는 느낌?
그러니까 왜냐면 거, 그 이제 처음에 제가 버릇없이 그러, 그랬던 거에 대한 죄책감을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 저분은 나 때문에 엄청 상처받았겠다. 막 그 바꿔놓고 생각해봐도 제가 너무 잘못한 거예요. 갑자기 뛰어들어가서 완전 매너 없게 막, 막 이렇게 따지고 들었으니까 이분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근데 <laughs> 이제 야, 너 되게 편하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가는데 그게 되게 음, 뿌듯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인정받았다는 느낌. 그게 처음으로 들고 그때부터 아, 나도 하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한 시기가 딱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도, 나도 웃으면 이쁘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고 나도 이제, 어, 서빙을 잘하면 어, 너 되게 베테랑 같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아, 그런, 그럴 수 있는 위치가 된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한 일 년 동안 고생을 한 보람이 있다. 이런 그 느낌이 그 한마디에 다 녹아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저희 신랑이랑은 그때부터 지나다니면서 안녕 안녕 이렇게 인사하는 사이가 됐어요. 그게 정말 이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간 건데 처음에는 정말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햇님들, 아, 저 사람 안 보고 말지, 아, 됐어, 뭐 인사 안 하면 안 받고 말지, 내 인사 안 받아주면 그만, 그, 그만이지 이런 정도까지 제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되게 친근하게 딱 다가오면서 <laughs> 안녕 안녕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되게 여리고 착한 사람이에요. 근데 처음에 보면 낯을 되게 많이 가리거든요. 낯을 가리다 보니까 범접하기도 힘들고 뭐 언니들이 막 뭐 그거 뭐 이래, 이래도 하나도 뭐 감흥이 없는 막 이런 정도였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제 저한테 막 안녕 안녕 하고 인사해 주는 게 그게 아, 정답게 정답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 그러면서 저한테는 이제 아, 땡땡 오빠 이러면 아, 아, 음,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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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지 막 <laughs> 이런 정도가 이제 저한테는 된 거죠. 누가 봉사가 이제 다 이제 레벨이 있는데 어, 이분 뭐, 뭐 갑자기 막 사수가 이제 조장이 신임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사수가 사수를 막 써줘요. 막 어디 막 무슨 봉사 오면 야야야 원경이 불라 막 그러면서 이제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 사수가 있던 자리에는 제가 당연히 그 자리를 메꿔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마주칠 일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저쪽 식당에서 완전히, 어, 완전히 이제 배신감을 느끼고 이제 저희 식당에 다니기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에 이제 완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말뚝을 박으신 거죠. 어느 날인가 제가 지금 기억을 하는데요. <laughs> 그 햇님들도 혹시 그러시나요? 술 드시면 되게 귀엽게 되는 스타일이 있죠, 햇님들. 그, 그런 분들 계시던데, 남, 그러니까 남성분들 보시면, 보면 막 이제 이렇게 막 술이랑 이렇게 한 잔 들어가잖아요. 근데 정말 평소에는 말도 하나도 없고 정말 덜부처같이 앉아있고 바웃덜같이 앉아있는 사람들인데 술만 들어가면 그때부터 되게 애교가 많아져요. 그런 분들이 있어. 우리 햇님들 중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 신랑이 그래요. 저희 신랑이 정말 음 이렇게 평소에는 되게 무뚝뚝한데 술을 기분 좋게 마시면 약간 되게 귀여워, 귀염, 귀염, 귀염한 스타일? 이렇게 되, 되거든요. 정말 지금도 그래요. 근데 그렇게 귀염귀염한 상태에서 되게 기분이 좋았나 봐요. 그날도. 그날도 기분이 좋아서 이제 그 일행들, 절대로 혼자는 안 왔어요. 절대로 혼자는 안 오고 그 일행들이랑 같이 막 이제 얘기하고 막 그러면서 어, 분위기 좋게 이제 계산을 하고 딱 나가, 나가는 순간에 이제 저희는 다 이제 서서 이제 안녕히 가십시오, 또 오십시오 이렇게 인사를 하거든요. 뭐 오빠 안녕히 가십시오 하면서 이제 바래주는 그 타임인데 애들 이제 열여섯 명이 쫙 이렇게 서 있는데 이제 딱 나가면서 정말 능글맞게 뭐 원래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이 절대 아닌데 갑자기 나가면서 안녕 그러면서 내 사랑 이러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제가 그때 이 말을 아 이거는 시킨 거 아니다. 이건 분명 자발적으로 한 거다. 큰일 났다. 이 사람 다 좋아하나? <laughs> 그러니까 상상의 나래가 그때 막 엄청 펴진, 펴진 거예요. 왜냐면 <laughs> 살 수도 있었는데 저 사람이 저렇게 나한테 말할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그 그런 사람인데 거기다 대고 자기가 자발적으로 막 안녕 내 사랑 막 이렇게 하고 나갔다. 이거는 정말 저한테는 정말 음, 음, 그 천지개변이 일어나는, 진짜 이건 기적이다 막 이럴 정도로 저한테 느껴졌었거든요. 그러면서 살짝 어머 원래는 나 좋아했던 거야 막 이러면서 설레발도 마음속으로 약간 쳤었거든요. 근데 저 정말 말도 안 되는 게 그때는 사수가 뭐 위에 막 그 이제 사수 언니들이 되게 많았고 이분을 엄청 좋아하는 막 그 무슨 지금으로 말하면 옥토끼 한수애 그 팬카페 같은 <laughs> 예, 그런 군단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눈 너머로 그래 내 마음의 위안이라도 갖자 하는 정도였어요. 이제 시간이 흘러서 그때 딱 그런 느낌이 한 번 딱 들고, 근데 햇님들 너무 이상하잖아요. 처음에 언니들이 막 처음에 밤에 들어와서 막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 뭐 그 오빠 뭐 몇, 몇 년생이고 몇 년생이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나랑 팔 년 차이네? 나랑 궁합이 맞겠네? 막 이런 생각을 제가 엄마랑 살라고 했던 차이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어, 뭐 안녕 내 사랑 이렇게 딱 나가는데 어, 이 사람 나 좋아하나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나는, 나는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laughs> 막 외부에서 막 이렇게 주의받듯이 그런 생각이 삭삭 스쳐 지나갔었던 거예요. 그리고 대망의 햇님들 저를 괴롭히던 사수가 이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정말 제가 삼 일 운동에 참가했으면 아마 그렇게 만세를 불렀을 겁니다. 그, 그만큼의 희열을 느끼고 이제 만세를 불렀죠. 독립만세를. 만세! 난 해방이다. 난 해방이다. 그 사수랑은 누구도 안 한다 그랬어요. 누구도 그 사수랑은 안 된다고 했었는데, 어, 이제 조장의 신임을 받다 보니까 조장이 그냥 야, 너 쟤한테 무조건 가 있어 해가지고 이제 제일 마음 약하고 띨띨한 제가 거기 가 붙어 있었는데 그 장장 세월이 거의 일 년 반이었어요. 일 년 반. 어, 남들은 한 삼십, 어, 반년이면 육 개월이면 이제 모살이라고 그 이제 신참의 때를 다 벗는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일 년 반 동안을 이제 그 사수 밑에 있으면서 엄청난 갈굼을 당고, 당하면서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던 차에 아, 얘가 간다니까 저는 정말 정말 저는 대한민국 만세죠. 어떻게 해요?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처럼 해방감을 <laughs> 느껴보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리 보내려고 그 사람이 말하, 그러니까 그 사수가 말하는 모든 걸 다 들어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수가 저한테 이제 막 부탁의 얘기를 합니다. 여기 이제, 어, 이제 이 효과음이 꼭 깔려야 되는데요. <laughs> 신승훈의 I Believe. 나라릴 아, I believe 뭐 그댄 곁에 없지만 하면서 이제 효과음이 깔리고 이제 그 오빠는 뭐를 좋아해 뭐를 좋아해 하면서 저한테 다 인수인계를 해준 거예요. 생일은 언제고, 근데 생일을 알고 보니까 나보다 하루가 앞선 거예요.
잊어먹을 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오빠는 뭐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하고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하고 뭐 얼음, 얼음에 맥주에 얼음을 띄워줘야 되고, 어, 소주에도 얼음을 띄워주는 걸 좋아하고 군만두를 좋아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해요. 알았다고 알았다고. 하나도 귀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일단은 얘가 간다는 거에 나는 진짜 너무 thank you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알았다고 제가, 제가 잘 돌봐드리겠다고 그렇게 야, 약속을 하고, 제가 어떤 얘기까지 하냐면, 어, 언니가 가서 너무 이분이 보고 싶다면 나한테 편지를 하라고. 편지를 하면 제가 그 답글을 꼭 적어주겠다고. 그러면서 그 답글 적는 암호까지 얘기를 했어요. 제가 어, 언니 나는 이렇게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뭐 이렇게 지내고 이, 뭐 있고 뭐 나는 어, 일단은 나는이라는 문장이 들어간 나를 빙의해서 말하는 그 내용은 다 이 오빠의 일, 그 일거수일투족을 적은 거니까 그렇게 아시라고 제가 암호까지 정해서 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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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하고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 이제는 해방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이제부터 한수의 시대가 열렸다. <laughs> 아, 뭐 <laughs> 이런 허망한 망상을 위해 새 시대를 맞고 있었죠. 바야흐로 그 운명의 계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이 사람이랑 이렇게 엮일 줄은 생각도 못했었고, 사수가 간다고 하니까 저희 신랑이 되게 슬퍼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 첫 번째 그 은정 언니가 갔을 때만큼 울지는 않았어요. 정말 아무것, 아무렇지도 않게 울지도 않고 그냥 어, 기념품 선물 하나를 이렇게 주고 어, 그래 가서 잘 살아 이렇게 하고 작별 인사를 되게 덤덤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남조선 남자들은 <laughs> 제가 또 남조선이라는 용어를 써서 되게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때 북한 사람의 시점에서는 남조선 남자들은 음, 되게 매정하구나, 그냥 칼같이 끊는구나, 미련이 없구나. 근데 왜냐면 이 언니 입장에서는 되게 막 사수 입장에서는 아, 저 오빠가 나 가면 울지 않을까, 뭐, 뭐 어쩌굴까. 그래서 저한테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 내가 분명 눈앞에서 없어지면 울 거야, 울 거야. 이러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고 빨리 가라고 막 <laughs> 이랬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어, 저녁에 올라가면 만나요. 봉사만 못 내려올 뿐이지. 그래서 저한테 와서 물어, 야, 그 오빠 울디? 이렇게 물어보요.
안 울었거든요. <laughs> 아니요? <laughs> 진짜 안 울었어. 안 울었는데요. <laughs> 막 이러면 어, 왜 안 울었지? 아 그래 막 하면서 아 뭐 울면 뭐 어떡하겠니? 하면서 뭐 보는 눈도 있는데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요. 보는 눈도 있는데 안 울겠죠. 당연히 남자가 뭐 그런 눈물을 쓰잘데기 없이 흘리겠어요? 이렇게 생각, 이렇게 많이 위로를 하고 제가 이제 빨리 가시라고 딱 거기까지 하고 이제 저는 딱 선을 뗐습니다. 그리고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제 바로 저희의 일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 얘기는 다음 편에서 또 재밌게 재밌게 풀어갈 예정이오니 우리 햇님들 구독과 좋아요 잊으시면 안 돼요. 구독과 좋아요 안 좋으시든 싫으시든 무조건 눌러주세요. <laughs> 우리 햇님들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